안녕하세요 여러분, DKTV 누구겠습니까? Daniel 킴입니다. 라스베가스에서 올리는 세 번째 영상인데요. 자, 오늘 디케이티비에서는요, 자, 여러분들과 함께 FA 제도 관련해서 이야기를 좀 나눠볼까 합니다. 자, 이천십팔 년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다수의 FA 선수들이 아직 계약을 못하고 있죠. 자, 오늘 기사들을 좀 찾아보니, 자, 이러다가 FA 선수들 미아가 되는 게 아니냐, 이런 기사가 나올 정도로 좀 문제가 심각해 보입니다. 자, 결국에는 저는 이번 스토브리그, 이번 FA 시장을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 현 케이비오 리그의 FA 제도는 아주 특급 선수들을 위한 그런 FA 제도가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었고요. 정말 많은 선수들이 아직까지 계약을 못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우리 냉정하게 생각을 했었을 때 이번 스토브리그에서 FA 선수들은 저는 세 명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니, 그게 무슨 말이냐고요? 보상 선수 내주고, 그리고 전년도 연봉 이백 퍼센트 또는 삼백 퍼센트까지 내주는 이러한 제도 안에서는 국가대표급 선수들이 아니라면은 말이죠, FA 제도, 즉 자유의 몸으로서 타팀과 계약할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이 아닌 것으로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우리가 냉정하게 얘기했었을 때 지금 계약 못하고 있는 선수들, 여러분들 에프에이가 맞습니까? 물론 자격으로 봤었을 때는 에프에이가 맞긴 합니다만은 보상선 전년도 연봉 이백 퍼센트와 삼백 퍼센트까지 내주는 상황이라면은 이 선수들을 냉정하게 얘기했었을 때 우리가 에프에이라고 보기가 어렵지 않나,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고요. 물론 FA 자격을 얻기 위해서 이 선수 정말 오랜 기간 동안 열심히 뛴 것은 맞긴 합니다만은 시장에서 결국에는 냉정하게 내린 평가들은 이 선수들은 에프에이가 아닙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등급제가 될 수도 있고 또 어떤 방법이 될 수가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뭔가 조금 변화가 필요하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일단 자격을 얻은 선수들이 조금 자유롭게 타팀과 계약할 수 있는 그러한 FA 제도, 그러한 여건이 마련돼야 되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런 주장을 하면은 일방적으로 선수들 편만 드는 게 아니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구단의 입장에서도 이 FA 제도라는 거 충분히 잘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고, 그리고 정말 똑똑하고 정말 스마트하게 결정을 내리면은 저렴한 가격에 필요한 선수들을 데리고 올 수 있는 제도가 저는 FA 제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일방적으로 선수들 편을 드는 게 아니라 이 FA 제도 자체를 선수들만 이득을 보는 제도가 아니라 저는 어떻게 보면은 구단에게 더 플러스가 될 수 있는 제도가 저는 FA 제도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지금 현 FA 제도는 말이죠, 완전히 특급 선수들만 이득을 볼 수 있는 제도이지 구단들도 이득 보기 어렵고 특급 선수들이 아닌 선수들 같은 경우에도 이득을 보기 어려운 제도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저는 FA 제도를 통해서 구단도 win, 선수들도 win, 서로 윈윈 할 수 있는 제도가 되어야 한다라고 보고 있는데, 자, 필요한 부분들, 필요한 선수들을 구단이 적절한 몸값, 그리고 여기서 말하는 적절한 몸값은 최근 들어와서 FA 거품 거품 그러는데 특급 선수들에게만 FA 제도가 적용이 되고 있기 때문에 그러한 현상이 나오고 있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고 있고요. 만약에 국가대표급 선수들이 아니더라도 일단 FA 자격을 얻은 선수들이 자유롭게 타구단과 계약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시장이 만들어진다라고 할 경우에는 저는 오히려 선수들의 몸값이 안정화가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들고, 결국에는 그 뜻은 구단이 이득을 보는 그런 FA 제도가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이천십팔 년 시즌 상당히 많은 선수들이 정말 오랜 기다림 끝에 FA 제도, FA 자격을 얻게 됐는데, 자, 아직도 계약을 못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추운 겨울을 보내고 있죠. 자, 이 선수들의 운명 과연 어떻게 될까요? 자, 그리고 케이비오 리그의 현 FA 제도 변화가 좀 필요한 시점이 아닐까요? 자, 여러분들의 의견 궁금하니까는요, 밑에 댓글란에 올려주시고요. 그리고 유튜브로 보고 계신 분들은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디케이티비는요, 내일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